영주시와 주식회사 DY가 영화관 건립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영천시가 마늘 우량종구 보급을 위한 종자산업 기반 구축 사업을 추진합니다. 영주시가 국립산림치유원에서 나무 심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안동시가 안동문화사랑카드 적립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영주시와 주식회사 DY가 지난 4일 복합 대형 영화관 건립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지난 3월 21일 주식회사 DY는 구 시외버스터미널 부지 매입 계약을 체결했으며 영주시와 투자 양해각서 체결을 위한 세부 사항을 협의해 지난 4일 MOU를 체결했습니다. 복합 대형 영화관은 연면적 약 5,000제곱미터, 지상 4층 규모로 1, 2층은 복합 쇼핑몰, 3, 4층은 6개 관, 약 800석의 관람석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장욱현 영주시장은 이번 투자 양해각서 체결로 영주 시민들의 숙원인 영화관 건립이 가시화됐으며 영화관 건립 대상지가 도시계획시설상 여객터미널 용지로 되어 있어 도시계획시설 폐지를 통해 영화관 건립이 조기에 완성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영천시가 마늘 우량종구 보급을 위해 종자산업 기반 구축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은 지난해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 2억 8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보조사업자로 선정된 화산농협에서 마늘종구 선별 작업장 및 보관창고, 종구 생산 가공 라인 등에 5억 7,400만 원을 투입해 생산 보급 체계를 갖추고 올해 하반기부터 주화 재배한 마늘 종구를 농가에 보급하게 됩니다. 4.13 총선을 앞두고 후보자들의 유세 열기가 뜨거운데요. 후보자들이 자신을 알릴 수 있도록 개사한 로고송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각 후보 진영마다 유세 열기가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로고송이 거리 유세의 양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후보들은 대중가요 등 히트곡을 개사한 로고송으로 유권자들의 표심 잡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기호 1번 새누리당 이만희 후보는 대중가요인 동반자, 찰랑찰랑, 승전가 등 누구나 쉽게 부를 수 있는 대중가요를 개사해 유권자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기호 5번 무소속 최기문 후보는 간때문이야, 서울구경, 뱃노래, 나는 행복합니다 등을 유권자의 친숙한 이미지의 노랫말로 개사해 유권자들의 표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지난 5일 식목일을 맞아 국립산림치유원에서 나무 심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나무 심기 행사는 금년 8월 본격 운영에 들어갈 국립산림치유원의 개원을 기념하고 성공을 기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에는 지역 기관단체 임직원 200여 명이 참여했으며 산림치유원 주변 공한지 약 1.5헥타르에 산수유 및 산딸나무 7년생 1000여 본을 식재해 아름다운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영주시는 앞으로도 시민들의 이용이 많은 생활권 주변에 많은 나무를 심고 쾌적한 녹색 공간을 조성해 시민이 행복한 숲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2016 대한복싱협회장배 전국복싱대회가 4일부터 11일까지 영주 국민체육센터에서 열립니다. 사단법인 대한복싱협회가 주최하고 영주시 체육회와 영주시 복싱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연간 펼쳐지는 복싱대회 중 가장 규모가 큰 대회입니다. 대회는 부별, 체급별로 나눠 토너먼트식으로 치러지며 1,100여 명의 전국 복싱 선수와 임원 등이 참가해 뜨거운 각축전이 예고됩니다. 대회 관계자는 이번 대회를 통해 지역의 체육 저변 확대와 더불어 영주 사과, 풍기 인견 등의 우수한 특산물과 관광상품 홍보를 통해 대회 인지도를 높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동시가 지난 4일 안동문화사랑카드 2015년도분 적립액 7천여만 원을 전달받는 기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안동문화사랑카드는 안동시와 농협중앙회 안동시 지부, 주식회사 BC카드가 공동으로 운영 중이며 무이자 할부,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고 사용금액의 0.2%가 안동문화관광산업 발전을 위한 기금으로 적립됩니다. 안동시는 법인카드, 보조금 결제 전용카드, 공무원 복지카드를 안동문화사랑카드로 사용하도록 의무화해 현재까지 7억 2,900만 원의 기금을 안동 지역의 문화관광산업 발전을 위한 다양한 사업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영양군이 지난 5일 보건소 전정에서 지역 내 임산부를 대상으로 찾아가는 산부인과 무료 진료를 실시했습니다. 영양군은 안동의료원과 협약 및 위탁을 통해 4D 입체 초음파 진단기, X선 흉부 촬영기, 태아 동영상 녹화기 등 최신 의료 장비를 갖춘 진료버스에서 산부인과 전문의와 간호사, 임상병리사 등 6명의 팀을 구성해 진료를 실시했습니다. 매월 첫째 주 화요일 산전 기본 검사를 비롯한 초음파 검사, 태아 염색체 및 기형아 검사, 임신성 당뇨 선별 검사 등을 무료로 실시하며 일일 최대 30명까지 진료가 가능합니다.
사적 제170호인 안동 도산서원 일대에 심긴 100여 그루의 도산매가 만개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도산매는 퇴계 이황 선생이 아끼던 매화를 도산서당 뜨락에 심으면서 시작됐습니다. 퇴계 선생은 평소 400여 수가 넘는 매화시를 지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현재 도산서원 옥진각에는 107수에 이르는 매화시집이 전시돼 있습니다. 또한 현재 사용 중인 1,000원권 지폐의 전면 도안을 살펴보면 퇴계의 영정과 성균관, 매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